할아버지 할머니 어르신 지으셨던 추억에 던져놓으신 엄마 아빠도 어릴 적 신던 불렁하고 못생긴 검정 고무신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잊지 못할 이야기 참다운 얘기
안녕 한 번쯤은 날 들어봤겠지. 너의 사랑니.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유하! 오늘은 어떤 걸 할 거냐, 셀프 염색을 할 겁니다. 지금 시간은 12시 20분 저녁입니다. 편한 안 입는 옷을 갈아입었고요. 액세서리 다 빼시고요. 준비물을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데스노트 는 뻥이고요. 염색하기 전 장갑, 바셀린. 염색하기 전에 바셀린은 바르잖아요, 얼굴에. 그러면은 염색이 잘 지워져요. 소문빗, 아니 소문빗 사투리 같은데 뭐라고 해야 되지? 꼬리빗? 염색하는 염색빗, 염색볼, 컬러 트리트먼트라고 해가지고 일반 염색보다 조금 더 염색하는 게 좀 더 덜 상한다고 해가지고 산 건데, 어디 거냐면요, 자연이랑 컬러 트리트먼트입니다. 사실 트리트먼트라고 하지만 그냥 염색약이에요. 제가 오늘 할 색깔 드립니다. 애쉬 러블리 워너 베이지색. 섞으면 색감이 좀 더 밝게 나오는, 희석해주는 그런 거예요. 넉넉하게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게 얼만지 여기 나와있죠? 많이 바르고 처음에는 이렇게 손으로, 왜냐면은 나중에 빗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엔 손으로. 얼룩 생길 것 같다라고 하는데 얼룩 잘 안 지게 잘 합니다. 제가 빗어주면서 해야 얼룩이 안 져요. 뿌리도 그냥 이렇게 막 계속 발라야 돼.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양은 언제나 많이, 생각한 것보다 많이. 왜냐면 우린 초보기 때문에 생각한 것보다 양은 많이 해야 돼요. 자, 여기서 여러분 미용실에서 보면 이렇게 랩을 하거든요. 랩을 하는 이유는 제 생각에는 마르지 말라고, 유분기가 있는 게 염색이 더 잘 되지 않을까라는 그냥 제 혼자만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따라해요. 그 미용실에서 하는 것대로 그대로 따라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또 염색 묻지도 않고 또 편해. 랩 다 감고 드라이기로 하라고요? 드라이기 굳이 해야 돼요? 네? 드라이기 하지 말라고요? 이러고 랩 한 소절 하라고? 오케이 오케이. 자, 머리에 랩을 두르고 랩 한 소절 올리겠습니다. 머리에 랩 씌우고 랩 하는 사람 바로 누구? Me, 도아.
할아버지 할머니 어르신 지으셨던 추억에 던져놓으신 엄마 아빠도 어릴 적 신던 불렁하고 못생긴
이어폰 염색하는데 이어폰 염색 시키지 뭐. 이거 뭐 비슷한 색깔인데 괜찮다. 테스트 한번 색깔 해봐요. 괜찮아요. 그런 거 없어요. 저는 테스트 색깔 해서 뭐 테스트 색깔 해서 안 되면 뭐 진하고 뭐 안 진하고 뭐 몰라요. 그냥 알아서 살면 되지 뭐. 원장님, 저는 그렇게 엄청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알아서 사는 거죠 뭐. 이게 셀프 염색이죠. 셀프 염색 한번 얼룩도 한번 있어 보고 이상해보고 괜찮아요. 아, 색깔이 너무 밝게 나올 것 같은데. 아, 내가 클리어 색깔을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그게 처음에 좀 검해야 감으면 감을수록 그거 하거든. 클리어를 3개나 넣었어. 클리어 3개, 베이지 2개, 애쉬 반. 별로 진하게 안 나올 것 같아요. 너무 연하게 나올 것 같아. 내가 가지고 싶은 색깔이 어떤 거냐면 이런 진짜 회색빛 나고 싶어 나는. 근데 원래 기존 내 머리 색깔이 별로 밝지가 않았어. 그렇게 막 탈색처럼 밝지가 않아서 생각하는 머리 그대로는 안 나올걸요. 내 생각에 한 이 정도 이런 머리 나올 것 같아. 이런 머리. 아, 카키빛 나. 1분만 더 있을까? 1분만 더 있자. 아, 카키빛 나. 이게 뭐야. 아. 근데 그래도 저는요, 그냥 사실상 솔직히 말할까요? 무슨 색깔이 나오든 저 진짜 제 머리에 만족 잘해요. 제 모습에 만족 잘하기 때문에 <laughs> 이런 건 진짜 화나거든요. 진짜 밝게 빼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어느 미용실에서 진짜 밝은 애쉬 나게 해주세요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그 미용실이 엄청 바빴었어. 엄청 바빠가지고 내가 나를 신경을 못 써주는 거야. 근데 너무 오래 머리를 너무 오래 있어서 그런지 엄청 머리가 검해진 거야. 진짜로 거의 자연 갈색이 나올 정도로. 그래서 그때 내가 막 머리 뭐예요? 검정색인데요? 아, 마음에 안 드시면은 제가요 뭐 시간 나시면 언제 시간 괜찮으세요? 다시 제가 해드릴까요? 이렇게 말하고 그때 말고는 별로 화 안 나요. 색깔 뭐 많이 이상하게 나와도.
A few moments later.
짠! 제가 하는 머리 스타일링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저는 일단 항상 온갖 머리는 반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셀프기 때문에 내가 편한 대로 하는 게 제일 좋아. 미용사분께서 하는 거랑 굳이 똑같이 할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셀프니까 자기 자신이 편하게. 저는 일단 혼자서 생각을 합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야 되겠죠? 먼저 안으로 넣어야 되겠죠? 생각한 대로 하나, 둘, 밖으로 뻗치게 할 겁니다. 셋. 된 거는요, 뒤로, 옆으로, 뒤로 보내요. 그리고 또 여기서부터 하나, 다시 하나, 둘, 셋. 멋지게. 자, 고데기 180도로 해요. 뜨거울 수도 있는데 맨날 이렇게 해서 뭐 안 보이는 거는 솔직히 대충 합니다. 응? 지금까지 도아의 셀프 염색. 근데 앞으로도 계속 계속 쭉쭉 올릴 건데요. 바뀐 모습을 여러분들이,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실 텐데 머리가요, 머리 색깔이요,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계속 계속 바뀔 겁니다. 점점 더 밝아질 거예요. 셀프 염색은 얼룩덜룩한 거 강한 것 때문에 얼룩덜룩해서 괜찮다, 이렇게 그거라고요? 얼룩덜룩 안 해요. 저는요 혼자서 잘 합니다. 잘 나왔지 않나요? 지금 여기가 밝아 보이지만 위에 빛 때문에 그래. 잘 나왔잖아. 봐봐. 얼룩덜룩 안 해. 머릿결 많이 상하지 않나요? 저는 솔직하게 말해서 머릿결 똑같이 상하는 것 같아요. 미용실에서 상하는 거랑 집에서 할 때 상하는 거랑 똑같이 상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미용실에서는 잠깐의 좋은 트리트먼트로 인해서 잠깐 좋아지는 느낌이야. 그리고 집에 와서 머리 감으면 다음날 똑같아요. 제 생각엔. 그래서 저는 집에서 염색하는 걸 조금 추천합니다. 제가 원하는 머리색은 엄청 밝은 색이었지만 그래도 좀 있으면 이거 내일 되면 색깔 달라지고 또 그 다음날 되면 색깔 달라지고 이러기 때문에 지금 색깔로 인해서 실망하지 않습니다. 지금 색깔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저는요. 맞죠? 지금 색깔도 살짝 애쉬기 있고 괜찮은 것 같아서 저는 오늘 셀프 염색을 성공이라고 말하겠습니다. 저는 성공하고 여기서 유튜브 여러분들과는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아주 하트하트스러운 도아였습니다. 끝!